근데 안전패도 없어.
ロンです。
아! 야, 이거는 이 흐름이면 작걸까지.
あら、ロン。
뭐야 이게. 발 버립시다. 점수 복구하려면은 몇 점 올려야. 나 자코 별 하나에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작성 1000점 남았었는데 여기까지 왔어. 아, 지금 점수 차이가 그냥 전향이니까 발퐁해도 될 것 같네요. 이만 치받는 게 좋았을 것 같기도. 아토즈케 왜 안함? 아토즈케니까.
ロン。
발 경기 아무도 안 했을 것 같은데, 근데 거의 안 하는 느낌이야. 그래서 아토즈케를 생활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 원래 아토즈케 진짜 더럽게 안 하거든요. 아토즈케 잘 안 하는 편인데 그냥 요즘 그냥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. 어차피 내 이런 작혼의 세계에서는 아, 여기 없는데 발 말고 다른 거부터 울고 발로 론하는 거, 나중에 발 가져오는 거, 이런 아토즈케라고요. 역 없는데 우는 거, 확정 안 하고 우는 거. 내가 아토즈케 하면 아무도 안 내주는데. 그니까 안 나온 경우. 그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람마다 달라. 슬슬 템파이 잡을 텐데. 물론 좋아요.
失礼、ロン。
오늘 호일 봐야 두 발 뽑고 잔다. 중퐁 해야겠네요. 중퐁냐 3통 치냐 할 것 같아요. 3통 중 2만.
ポンです。
뭐야 여기서? 또이또이네요. 저기서 또이또이를 해? 이걸 어떻게 또이또이를 한다는 거야. 괜히 3 불안해진다고. 이 또이또이 특이 뭔지 아세요? 붙어서 할 때가 좀 있어요. 아, 붙어서 할 때 있는데.
リーチ。
에이헤이. 그래도 오야인데 보러 가야지. 3통. 그럼 4통 아니면 2통이나? 5통도 있구나. 5통이겠네. 덤벼 또이또이. 아, 3통 2장 째면서 수비한다고? 3통이 수비가 되나? 뭐 4통이 2개가 있나? 통이 있는 것도 아니네.
お、つも。
찌모냐. 오! 비슝! 뒷돌아 3?
リーチ、つも、ドラ、ドラ2。
이! 아하! 여기서 이기면 되죠. 3만만 들어오면 되죠. 진짜 빠름. 아, 남을 왜 먼저 버렸지, 바보야. 괜찮아, 괜찮아. 8통 3만, 8통 3만. 이분 왜 남을 싫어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. 3만.
リーチ。
헤이 헤이.
失礼、ロン。
이해 안 가? 이해시켜줄게.
リーチ、一発、ドラ、ドラ。
리치 일발 돌아 돌아. 부활!
ぶち上げていくのがいいはず。
탈출! <laughs> 완성시켰다.
リーチにゃ。
와! 간다!
リーチ。
리치!
ロンニャ。
아! 칠삭부터 버렸어야 되다니.
リーチ、一発、ドラドラに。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ランガン。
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. 어떻게 이러냐.
こういう時こそ、ぶち上げていくのがいはず。イエーイ、トップだ。
몇 점임? 218점.
ポン。
안 몰라 퐁. 이거 퐁 안 하면 어차피 화로 못하는 패. 이거 살짝 고장난 타법 가자. 이러면 이제 아토즈케인 거 다 눈치 까거든요. 예. 괜히 겁줘. 나 벌써 텐파이야. 괜히 겁줘. 어? 괜히 떨린 척.
ポン。
북 냈다는 거는 거텐이에요. 거텐. 거텐 무슨 뜻이다? 거의 텐파이. 아, 근데 이거 하나 들고 가는 게 나 맞았는데. 살려줘. 나 안전패 하나만 챙기면 안 될까? 너 리치 걸기 전에.
ポン。
살려줘. 아이쿠, 이제 텐파이다. 큰일났다. 난 끝났어. 2만. 오케이. 힌트 나왔죠. 끝났죠. 3통 2만 끝났어요. 8만은 안전. 오케이, 좋아요.
ロンニャ。
아, 여기가야? 안 걸었지.
ポン。
사통을 미리 내야 되는데 통수 쪽이 힌트가 없어가지고 미리 째는 게 좋아요. 어차피 머리는 두 개가 있고 5통 쓸 거면 4통 버리는 게 낫죠. 동도 생패네. 빨리 버려. 이것도 불안해. 4통 안 불안해. 행복해. 이럴 땐 그냥 동동 버리는 게 맞겠다.
ポン。あら、ロン。
어이쿠. 이러면 나만 3000점이잖아. 이거는 8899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36통 뽑고 89 대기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. 7싹 들어와가지고 36통 할 수는 있는데 그냥 요렇게 가. 무서워. 그래서 멈추지 마. 이 친구도 무섭고 이 친구도 무섭고 이 친구도 무서워.
ポン。
6만 퐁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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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땜빠이. 6만 퐁하고 3만 나왔네. 7만 안전?
カン。
와, 다행이다. 안 쏘였으면 됐어. 7만 깡하고 일단 8싹을 버릴까요? 에이, 그게 그거다.
リーチニャ。
<laughs> 야.
ロンニャ。
와, 씨. 아, 나 개바본가 봐. 와, 8통이 맞았다고. 와, 이게 뭐야. 3만 죽자. 와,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 것인데. 강등이다 이거.
天下無双ニャ。
죽었어.
강등을 아니 트위치 파트너 축하드립니다.